네, 안녕하세요. 박찬웅의 부동산쇼 부자남 박찬웅입니다. 정부가 구월 이십삼일부터 임대사업자가 법적 준수사항을 위반한 게 있는지 상시 점검을 통해서 과태료를 부과하고 임대사업자 등록 말소 등의 행정조치를 하겠다는데요. 세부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임대사업자의 과태료 관련 내용입니다. 이제부터 임대사업자분들은 과태료뿐만 아니라 임대사업자 등록 말소, 직권 말소죠. 지자체장이 직권으로 말소하는 거, 내 의사와 다르게 이 직권 말소까지 걱정을 하셔야겠습니다. 왜냐하면 국토부가 구월 이십삼일부터, 올해 구월 이십삼일부터 음, 임대사업자의 의무이행, 그러니까 임대사업자가 어, 법적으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이런 준수사항, 이런 것들을 어, 상시 점검 체계를 시행하겠다, 어, 상시에 점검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점검이 끝나면 그냥 끝나진 않겠죠. 당연히 그에 따른 결과, 과태료라든지 아니면 좀 심한 경우는 어, 등록 말소까지, 직권 말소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만 그 전에 음, 신고 기한 등과 같은 어떤 음, 내용들을 미리 임대사업자 본인들에게 휴대전화, 문자 알림으로 안내를 해줍니다. 이건 당연하겠죠. 아무 안내도 없이 어, 과태료 부과하거나 말소시키면 반발이 있을 거니까 당연히 그 전에 미리 안내해주고, 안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행하지 않으면 그때 이제 과태료가 부과되겠죠. 자, 이 어, 상시점검은 음, 임대 등록 시스템, 이제 렌트홈이죠. 여기에서 어, 임대사업자의 에, 준수사항을 어긴 게 있는지 없는지 그 의심 사례를 매일같이 보면서 어, 만약 의심 사례가 있다면 이걸 지자체에다가 통보합니다. 그러면 이 통보를 받은 지자체는 조사하겠죠. 그리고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잘못이 있으면 과태료 부과하고, 잘못이 조금 과하다 싶으면 임대사업자 등록 말소, 이건 직권 말소입니다. 말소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임대사업자이신 분들은 아마도 임대사업자 등록하실 때 본인의 그 전화번호, 휴대폰 번호겠죠? 이걸 다 기입했을 거니까 그 번호로 어떤 안내 문자가 오면 꼭 만약 소명이 필요한 것들은 바로 소명하시고, 만약 잘못한 게 있다면 바로바로 어, 신고하셔가지고 과태료를 최대한 피하셔야 됩니다.
세부 내용은 음, 어제 국토부가 발표한 보도자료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목을 보시면 민간 임대사업자 의무이행 상시점검 시행이라고 되어 있고요. 밑에 소제목을 보시면 의무위반 예방 위해서 임대차 계약 신고 기한 등 휴대전화로 문자 알림으로 안내해 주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두 줄로 딱 봤을 때 이게 어떤 걸 의미할까요? 자, 이거는 앞으로 과태료, 예, 제대로 걷어가겠다. 그리고 안 봐주겠다. 이게 담겨 있습니다. 사실 이 국토부가 임대사업자가 어떤 잘못했을 때, 음, 이 지자체를 통해서 과태료를 걷어가야 되는데 이 과태료 그동안에 많이 봐줬었죠. 코로나 전에는 서로가 잘 몰랐으니까 이 제도를 몰라서 봐줬고, 코로나 시국에는 또 코로나 시국이니까 봐줬고, 그런데 코로나 시국 끝나고 나서는 이 과태료를 예, 걷기 시작했습니다. 다만 그 빈도가 많지 않았어요. 조사가 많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아마 임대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도 이 과태료가 그렇게 막 와닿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정부가 대놓고 상시점검 매일 지켜볼 거야. 그리고 우리가 미리 안내해 줄 거야. 어, 우리가 안내까지 했어. 기회 줬는데 어, 안 하고 있네? 그럼 과태료 부과해야지. 그리고 안 봐줄 거예요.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 임대사, 임대사업자분들 휴대폰으로 뭔가 알림이 오면 반드시 거기에 대한 액션을 취하셔야 됩니다. 안 하시면 이거 안 봐줄 거예요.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세부 내용 볼게요. 어, 밑에 나와 있습니다. 구월 이십삼일부터인데, 자, 밑에 나와 있네요. 자, 그동안에는 이 민간 임대사업자의 의무이행 관리 감독은 지자체의 자체 점검 그리고 합동 점검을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앞으로는 어, 의무위반 의심 사례, 의심 사례니까 계속 본다는 거예요. 어, 뭔가 의심스러운데 이걸 매일 보겠다는 겁니다. 그 의심 사례를 임대등록 시스템, 렌트홈이죠. 여기를 통해 가지고 매일매일 지자체에 통보하겠다. 통보해가지고 이거 좀 의심 있으니까 가서 확인해봐, 이거예요. 이렇게 상시 점검할 계획이다, 이겁니다. 그럼 렌트홈은 뭘 보고 이렇게 조사할까? 네, 렌트홈에 데이터가 다 들어있죠. 임대주택 정보 들어있고, 임대차 신고 정보 들어있고, 보증회사의 보증가입 정보, 그 다음에 건축물대장, 자, 이런 것들을 다 연계하고 대조해가지고 의심이 있으면 매일매일 통보하겠다, 지자체에, 이겁니다. 지자체는 통보받았으니까 당연히 조사되는 거고, 왜냐하면 어, 이게 이제 위쪽에서 내려온 거니까 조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임대차 계약 신고, 그 다음에 임대보증금 보증가입, 보증가입 해야 되죠. 그리고 의무 임대기간, 오 퍼센트 임대료 상한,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무 위반 의심 사례를 추출해가지고 매일 통보하고, 어디에? 지자체에. 그러면 그 지자체는 통보받아가지고 조사 확인해서 과태료 부과하고, 심지어 임대사업자 등록 말소까지. 이게 제일 무섭죠. 과태료는 내면 그만이에요. 예. 세금 혜택에도 큰 지장이 없고. 그런데 이 임대사업자 등록 말소는 엄청 무서운 거죠. 잘못하면 그동안 세금 혜택 받은 거 다 토해내니까. 예. 여기까지는 절대 가면 안 됩니다. 직권 말소까지는. 여기서 끝나야 돼요. 과태료까지. 예. 이러한 행정조치를 하게 된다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음, 무작정 하는 게 아니고 기회는 줘요. 어떤 기회? 그러니까 의무 위반 예방. 그러니까 이런 불상사를 좀 임대사업자분들이 미리 좀 예방할 수 있게 임대차 계약 신고 기한 예시를 든 거고요. 어, 임대사업자분들은 법적 준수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렇게 열거하기도 힘들어요. 되게 많은데, 자, 어떤 것들이든 지켜야 할 것들, 거기서 뭔가 지키지 않아가지고 의심이 간다면, 자, 그런 것들은 어, 임대사업자 등록할 때 본인이 적어놓은 휴대폰 번호 있죠? 그 휴대전화로 예, 알림 문자로 안내 주겠다. 이런 게 있으니까 신고해. 이런 게 있으니까 뭐 하세요. 다 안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내 받으면 신고해야 됩니다. 이거 받고 무시해버리면 그때는 정말, 예, 절대 안 봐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간혹 어, 이제 의심 사례니까, 의심, 의심 사례니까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잘못한 것처럼 올 수 있어요. 그때는 가셔가지고 예, 소명해야죠. 나 잘못한 거 없어. 너네가 잘못한 거야. 소명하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시면 이것도 문제가 돼요. 예. 그래서 꼭 신고하시고 소명하시는 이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 받으려면 임대사업자 등록할 때 휴대폰 번호 이걸 정확히 기재해야 됩니다. 간혹 기재가 잘못돼가지고 안내가 안 갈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한 번 더 렌트홈 들어가셔가지고 본인 이제 임대사업자 정보에 내 휴대폰 번호가 잘 적혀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그래야 이 안내 받아가지고 미리 피할 수 있죠. 이거 못 받으면 예방도 못합니다. 예, 갑자기 과태료 맞아요. 그래서 꼭 번호 확인하시고. 자, 그래서 이 자료의 맨 마지막을 보시면, 자, 이게 어찌 보면 이러한 제도를 시행하는 명분이에요. 상시점검, 임대사업자의 공적 의무 이행, 법적인 준수사항, 이걸 확보하고 그 다음에 임차인을 보호하겠다. 예, 이게 명분입니다. 이 명분으로 점검을 하고 점검하면서 안내했는데 안내한 대로 안 하면 과태료 이거 세게 때리겠다. 더 중요한 건 이제 안 봐주는 거예요. 안 봐주는 거. 이게 제일 무섭습니다. 안내했으니까 기회를 줬잖아요. 그럼 해야죠. 그런데 안 하면 예, 과태료 맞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어떤 걸 신고하고 할 때, 음, 우리 이제 아버님, 어머님 세대 이런 신고가 조금 어렵다. 어, 인터넷, 뭐 렌트홈처럼 이렇게 인터넷으로 하기 좀 어렵고 직접 가셔야 되는데 좀 어렵다면 꼭 자제분들에게 부탁하셔가지고 이런 안내 문자 받았을 때는 꼭 기한 내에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꼭 주의하시고요. 이게, 어, 자료가 딱 한 페이지로 끝났지만, 음, 제가 볼 때는, 음, 앞으로 이 과태료가 아마, 아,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 예. 그냥 가만히 넉넉히 있다가 갑자기 맞는 분들도 꽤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임대사업자분들은 오늘 내용 다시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의 재테크에 실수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